생활 무전기에 대하여 F R S 허가나 신고 없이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무전기입니다. 그러므로 사용의 편리함은 있으나 보안에 취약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출력에 대하여 통화거리, 출력은 영 점 오 더블유 이하이며 통신거리는 보통 일 더블유를 일 케이엠로 환산하므로 오백 엠 일 케이엠 정도입니다. 일부 업체에서는 삼 케이엠, 오 케이엠까지 광고하나 이는 도심이 아닌 개활지에서 테스트할 때 기준이므로 잘 참조하셔야 됩니다. 크기 및 무게에 대하여 작은 것이 가볍고 휴대하기 편리하며 큰 것은 큰 것대로 배터리 용량 등의 이점이 있습니다. 가격은 업무용 무전기보다 저렴하여 일반적인 레저 활동에 적합합니다. 주파수 대역에 대하여 생활 무전기가 사용하는 주파수 대역을 사백사십팔 엠에이치지 대역으로 유에이치에프 대역이며 건물 내에서 짧은 파장으로 통화성이 좋습니다. 채널수에 대하여 기존 아날로그 생활 무전기는 이십칠 채널에 각 채널별로 씨티씨에스에스 톤이 서른여덟 개, 디씨에스 톤이 여든세 개 각각 있어서 삼천이백육십칠 개 채널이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스물일곱 개 채널만 독립 주파수를 사용하고 이 톤이란 것은 음성 신호만 안 넘어오게 막아주는 것이므로 같은 주파수의 톤을 달리 써도 같은 공간에서는 서로 영향을 받습니다. 멀리서 날아오는 신호는 이 톤을 사용하므로 써 아주 깨끗한 통화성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디지털 생활 무전기는 스물일곱 개 채널에 칼라 코드가 각각 영 십오까지 있어 톤과 같은 역할을 하며 여기에 가가 채널 아이디를 사용하여 별개의 채널로 만들 수 있어 거의 무제한 채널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에 대하여 일반적인 생활 무전기는 천마 이상 배터리를 사용하므로 오천오백구십이 것은 무전기는 전화기처럼 연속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므로 송신 오 퍼센트, 수신 오 퍼센트, 대기 구십 퍼센트 계산하여 팔 시간 이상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수명은 여섯 개월 정도로 보며 그 이후에는 잘 알 수 없을 정도로 사용시간이 줄어듭니다. 배터리 가격을 이만 원으로 환산했을 때 백팔십일로 나누면 하루에 백십이 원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일반 건전지가 들어가는 생활 무전기를 가끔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반 건전지로 십 일 정도 사용 가능하며 이는 대략 세 개씩 십팔 번 교체한다고 치면 배터리 가격이 약 천오백 원 정도 이면 팔만 천 원이라는 돈이 들어가므로 한 번쯤 고려해봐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존에 사용하시던 아날로그 생활 무전기는 이천이십육 년에 종료가 되며 그 후로는 디지털 무전기만 사용 가능하므로 신규 구매 시에는 이점을 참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현재 디지털 무전기 가격이 조금 비싸나 이점을 고려해야 될 것입니다.